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선 멜라토닌에 대한 열풍이 뜨거운데요. 특히 수면 부족에 시달리거나 치매 예방에 관심이 많은 미국 중년들 사이에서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결과 미국 내 멜라토닌 판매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해 1조 원 이상으로 성장했는데요. 세계적으로 치매와 멜라토닌에 관한 논문이 약 6만 건 이상, 전체 질병과 멜라토닌에 관한 논문은 약 70만 건에 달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I'm having some problems sleeping and my memory's getting bad. And so my friend suggested I buy some melatonin. Some people say it's a cure for insomnia, but even middle age, even if it's not a cure, it could help with dementia and with memory.
실제로 FDA 승인을 받은 치매 치료제 4가지와 비교했을 때 멜라토닌이 인지기능 완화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멜라토닌 시장이 커지는 이유 중 또 한 가지 이슈되고 있는 사실, 바로 수명 연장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 장수 유전자로 불리는 시르투인은 MIT 대학교 레너드 가렌티 교수에 의해 효모의 수명을 약 30% 늘린다고 밝혀진 단백질로 세포 생존율을 높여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짧아지는 염색체의 텔로미어 길이를 늘려 수명 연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시르투인. 그런데 멜라토닌이 이 장수 유전자 시르투인을 활성화할 수 있다는 사실이 여러 연구를 통해 밝혀진 겁니다. 한 동물 실험에서 멜라토닌을 매일 복용시켰더니 수명이 약 25% 증가했고, 멜라토닌이 분비되는 송과체를 동물에게 이식한 실험에서는 어린 쥐와 늙은 쥐의 송과체 변화가 수명 연장과 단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확인됐는데요. 초파리를 대상으로 한 또 다른 연구에서는 멜라토닌을 먹인 그룹의 최대 수명이 약 33%가량 늘어난 것을 확인했습니다. 미국 FDA에서는 멜라토닌의 항노화 작용을 인정했고, 최근까지도 멜라토닌이 장수 호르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멜라토닌의 광범위한 기능들이 밝혀지면서 미국의 여러 대학교에선 활발한 연구가 이뤄지고 있는데요. 그중 한 대학교를 찾았습니다. 미국 아이비리그 소속 명문으로 꼽히는 브라운 대학교, 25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뇌건강 의학 전문가로 저명한 메리 교수를 만났습니다.
I'm currently director of the Sleep and Chronobiology Laboratory here at Bradley Hospital, and I've been here for a long time. I started my research in sleep when I was at Stanford University, and we learned a lot about human sleepiness and sleep behavior during those years.
수면과 뇌과학, 그리고 멜라토닌에 관한 숱한 결과를 학계에 발표해온 메리 교수.
It's interesting the ways that melatonin interacts with our biological rhythm and our sleeping and waking. We only have a limited number of melatonin receptors in our brain in the regions that are involved in either sleep production or the circadian timing mechanism. So that signal is a signal for sleep.
뇌는 체중의 단 2%밖에 되지 않지만 전체 산소의 20%를 쓸 만큼 대사활동이 가장 활발한 기관입니다. 그만큼 활성산소와 치매의 원인인 베타 아밀로이드가 많이 쌓이는데요. 이런 뇌의 노폐물 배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바로 멜라토닌입니다.
We have our lymph system out here with lymph nodes and so forth that help distribute fluids and will also do some cleaning up. But there's also a system in the brain that is, as you say, the cleanup for the substances that can otherwise accumulate in the brain. What's important from the sleep perspective is that system works best when we're sleeping.
몸 전체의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는 림프계가 유일하게 뇌에는 없는데요. 그래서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 독창적인 시스템을 가동시키는데 이를 멜라토닌 글림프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송과체에서 분비된 멜라토닌이 뇌 척수액을 수송체 삼아 뇌 안으로 스며들어 뇌 속 노폐물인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독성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의 배출을 돕는 것이죠. 미국의 유명 의학 컨퍼런스에서도 글림프 시스템이 발표됐는데요.
We still haven't understood why it is that sleep, all of our activities, has this incredible restorative function for the mind, was that the fluid on the outside of the brain, it didn't stay on the outside. Instead, the CSF was pumped back into and through the brain along the outsides of the blood vessels. And as it flushed down into the brain along the outsides of these vessels, it was actually helping to clear away, to clean the waste from the spaces between the brain cells.
멜라토닌이 글림프 시스템을 통해 베타 아밀로이드의 생성을 억제 및 분해하고 림프관 배출을 증가시킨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멜라토닌이 그물처럼 엉킨 베타 아밀로이드의 결합을 방해해 응집된 구조가 해체된 것 또한 연구를 통해 드러났습니다.
뇌 속 청소부라 불리는 멜라토닌, 베타 아밀로이드뿐 아니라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활성산소 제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숨을 쉴 때 산소가 대사되는 과정 중 생기는 산소 찌꺼기, 활성산소는 정상세포를 무너뜨리고 세포 내 DNA를 파괴해 각종 장기의 노화를 유발합니다. 그런데 활성산소는 산소 소모가 많은 뇌에서 다량 생성된다는 사실. 심지어 뇌는 다른 기관보다 활성산소에 취약하기 때문에 뇌 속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위해선 체내엔 항산화제가 필요한데요. 이때 멜라토닌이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뇌와 인체 전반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반적인 항산화제는 산화환원 반응이라는 것을 거쳐서 활성산소를 제거한 다음에 본인의 원래 역할인 항산화력을 잃게 됩니다. 근데 이 멜라토닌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항산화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수용체에 붙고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의 ATP에 작용을 하고 그리고 분자 재배열 과정이 있기 때문에 활성산소를 한 번 제거하지 않고 여러 가지 단계를 통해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멜라토닌이 어떠한 대사 과정을 거치면 최대 10개의 산화물을 동시에 제거할 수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C, E나 글루타치온과 같은 일반적인 항산화제는 활성산소에 전자 하나를 주고 산화되면서 항산화력을 잃지만 멜라토닌은 이 같은 산화 환원 반응이 아닌 하나의 분자로서 분자 재배열 과정을 거쳐 최대 10개의 산화물을 없앨 수 있는데요. 이것을 멜라토닌 cascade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 결과 멜라토닌의 DNA 산화 방지 능력 또한 비타민 C, E에 반해 약 70배가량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를 청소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이자 수면의 질을 높여 치매 예방을 도울 수 있는 멜라토닌. 그렇다면 정말 건강한 수면을 통한 멜라토닌 분비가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까? 멜라토닌 분비를 도울 수면 습관을 바꿔 변화를 확인해봤습니다.
요즘은 제가 10시에 잠들려고 노력해요.
활동을 좀 많이 해서 저녁에 숙면을 취하는 데 좀 도움이 될까 하고 좀 헬스장에 왔습니다.
거기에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재료를 활용해 식탁에도 변화를 줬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뱅어를 활용한 뱅두김밥입니다. 먼저 김밥 속 재료인 달걀 부침에 들어갈 갖은 채소와 두부를 먹기 좋게 썰은 후 두부를 달걀물에 올려 함께 부쳐냅니다.
그 다음 양념을 바른 뱅어포를 깔고 김, 밥, 속재료를 차례로 올려 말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뱅두김밥이 완성됩니다.
뱅어에는 이런 뇌세포에서 에너지를 만들고 또 기억력을 위해서 필요한 이런 신경전달 물질을 만들 때 필요한 모든 성분들이 좀 골고루 많이 들어있는 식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뱅어포가 수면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해서.
그렇게 뇌 건강을 위해 꾸준히 노력한 두 사람. 생활 습관을 바꾼 후 뇌 건강엔 어떤 변화가 나타났을까요? 수면 장애로 고생했던 임태훈 씨는 붉은색이었던 부분이 양호한 수준에 가깝게 바뀌었고, 수면 부족으로 인해 고혈당과 고지혈증을 앓았던 정숙 씨 또한 정상에 가까운 변화를 보였는데요. 결과적으로 두 사람 모두 단기간에 건강한 변화가 나타난 것을 확인했습니다. 한 연구에선 건강한 성인이 멜라토닌 섭취 후 수면 시간이 늘고 수면 중 깨는 시간은 줄어든 것이 확인됐습니다.